잘 노네. 아이고, 잘 놀아, 삼형제가. 아주 삼형제가 잘 놀고 있어요. 씨름을 하고 있네. 아싸, 씨름. 찬찬히, 찬찬히 다칠라. 다칠라. 어휴. 그 막내야, 막내. 천천히.
어느 게 막내야?
까만 거.
아, 그게 막둥이야?
음.
그러니까 맨날 그 뒤집어져 있구만 그래갖고. 저놈이 첫째는 가져갔어?
가져갔어.
아, 저놈이 아주 상당히 좀 저기 하네. 가운데 놈이. 응? 좋아요.